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 국민 프로듀서 대표 찌우입니다. 오늘은 어느덧 여섯 명의 연습생들의 마지막 경연으로 최종 데뷔조가 선발되는 날입니다. 그럼 점수 집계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연에서 얻은 점수 사십 퍼센트와 생방송 문자 투표 육십 퍼센트로 점수가 산출됩니다. 그럼 문과 연습생들 나와주세요. 인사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일 호 오성입니다.
오성군, 평가를 앞두고 기분이 어떤가요?
날이 좋아서, 좋지 않아서, 적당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시간이 눈부실 것 같습니다.
아, 그런 팩이 보기 좋습니다. 상현 양은 평소에 애교가 참 많다고 하는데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내 마음속에 저장. 꾸꾸까까?
너무 귀엽습니다. 마지막 경연 연습생은 고향이 사우디아라비아죠?
네, 아부다비 출신입니다.
그럼 오빠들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아랍어 인사말 한번 부탁드려요.
아살람 알라이쿰.
오빠 팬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문과 연습생들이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연습 과정 만나보시죠. It's showtime.
상현아, 연습하자. 지금 뭐해?
얄리얄리 얄라셩 얄라리 얄라.
너 지금 연습할 시간에 시가 웬 말이야? 까르구아.
너 지금 내가 못 알아듣는다고 아랍어로 욕하는 거야? 너 어떻게 나의 문집을.
빨리 와, 연습해야지. 넌 또 뭐하냐?
시, 발, 로, 마, 거, 지, 셋, 야.
뭐? 너 방금 뭐라고 한 거야?
시발로마, 거지 새끼야. 때에 일어나고 일하여 마귀를 막으면 땅의 빛이 밤까지 있으리. 야, 너 이것도 모르는데 문과 맞아? 하, 수고 냄새나.
됐어, 빨리 모여 이제. 이과 애들은 일을 착착 하던데 우리도 빨리 하자.
그거랑 비교하지 말자. 진짜 우리끼리.
맞아. 우리 빨리 준비한 책 꺼내고 공부하자.
첫 번째로 문과팀 일일오 오성의 경연이 시작되겠습니다. 다음 작품은 윤동주의 별 헤는 밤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순서대로 말해주세요. 별 하나에
정답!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정경, 민경, 태경.
아, 아쉽게도 여섯 개 중 네 개가 정답입니다. 따라서 부분 점수 사 점 드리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중동지방의 유명한 관광지 하나를 말해주세요.
저요! 제가 중동 출신이니까 잘 알죠. 정답은 중동 오뎅!
아쉽게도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역은 윤리와 사상인데요. 어떻게 보면 가장 난이도가 쉬운 문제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스피노자는 어느 시대의 인물일까요?
정답! 춘추전국시대요.
왜죠?
왜냐면 스피노자는 노자의 동생이거든요.
예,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일일오 오성팀의 총점은 총 사 점입니다. 아쉬운 점수지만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과 연습생들 나와주세요. 인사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내가 가 입니다.
수영.
예진 양, 오늘 경연날인데 긴장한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네요.
긴장이요? 그게 뭐죠? 아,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입모근이 수축되는 것인가요?
아, 네, 뭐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네요. 수영군, 팬들 사이에서 춤신충왕이라고 불리던데 지금 기분을 혹시 춤으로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그만해주세요. 네. 혜린 양, 저번 평가 무대에서 여러 조로 큰 환호를 받았는데요. 그 허벅지 쓸기 댄스 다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오, 천상 연예인인 것 같습니다. 이과 연습생들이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그 연습 과정 지금 만나보시죠. It's showtime!
이제 우리 센터를 정해야 돼. 뭐 센터는 키 큰 사람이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팀의 밸런스를 위해서 말이야.
아니, 센터는 애교를 잘 부려야지.
센터는 기계를 잘 고쳐야 돼.
야, 그게 무슨 소리야. 지금 내 센터 같다는 거야?
아니 근데 할 사람이 나밖에 없잖아.
뭐라고? 이 말라리아 병원충 같은 놈아!
뭐 어디서 그런 단세포 원생생물을 나랑 비교할 수가 있어?
아, 야, 침착해봐. 그럼 우리 그거 하자. 초성게임. 초성은 그거자. 이응시옷. 자, 너부터 해.
인산.
염산.
음, 난 윤사.
어, 너 탈락!
아니, 아니, 왜 맞잖아, 윤사. 이응시옷.
네가 그러고도 이과팀이야? 어떻게 그렇게 문과 냄새 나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말할 수가 있어? 네가 문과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럼 조혜린 탈락이니까 조혜린이 뒤에 쓰고 나랑 김예진이 앞에 쓰는 걸로 하자.
그래, 그럼 연습하자. 우린 아이오아이 선배님의 너무너무너무야. 열심히 해서 문과팀 이기자.
그래.
이번에는 이과팀의 차례네요. 모두 이과니까 잘 맞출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물리입니다. 나무에 달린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이유는 때문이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 정답은 가을이 왔기 때문이죠.
당연히 오답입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를 내겠습니다. 심장에 있는 방 이름을 나열하세요.
아, 정답, 정답. 어, 좌심방, 우심방, 내방, 그리고, 음,
내방, 옷방. 창의력은 돋보였지만 오답이네요. 부분 점수 이 점 획득하였습니다. 이제 문과팀을 앞지르기 위해서는 삼 점 이상의 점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과학자 이름 세 명을 말하세요.
아인슈타인, 뉴턴, 그리고 김진구.
아, 하이젠베르크 있잖아.
아인슈타인, 뉴턴 두 개만 정답으로 마지막 문제에서 이 점을 얻어 이과팀 내가 가수영이 문과팀과 마찬가지로 총 사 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연습생들의 경연이 끝났습니다. 아쉽게도 조혜린 연습생은 숙소 내에서 불필요한 스킨십 규정을 어겼기 때문에 부고듀스 백일 데뷔조에 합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경연 결과 일 위로 오성팀과 내가 가수영팀이 각각 사 점으로 동일한 점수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양팀이 경연에서 동일한 점수를 얻었기 때문에 생방송 문자 투표로 연습생들의 운명이 갈리게 되겠습니다. 그럼 데뷔 명단을 공개하겠습니다.
데뷔하게 된 네 명의 연습생들과 데뷔 명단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만 약 사 개월 동안 함께 고생한 우리 나머지 연습생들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우선 오 등을 차지한 김예진 연습생, 탈락의 슬픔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혹시 소감 한마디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오늘 밤 미련이 빨래처럼 조각조각 널어지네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부고듀스 백일 데뷔조의 그룹명은 분이과 통합 융합형 인재 육성을 목표로 하는 스팀입니다. 지금까지 약 사 개월간 부고듀스 백일을 사랑해주시고 투표해주신 모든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스팀의 센터 김호성 군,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대표 인사 부탁드립니다.
전체 차렷! 국민 프로듀서님께 인사! 잘 부탁드립니다.